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전 시간에 우리가 음, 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표를 배웠는데요. 어, 요거 한번 간단히 보도록 하죠. 우리 팔십육 회 두 개를 같이 작성하라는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서는요, 수익금액 조정 명세표를 작성하라는 것도 나오지만, 그러니까 요거 따로 요거 따로지만 두 개를 같이 연결하는 시사점을 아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두 개를 동시에 작성하라는 문제가 되게 잘 나와요. 왜냐하면 여기서 조정된 내역이 여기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물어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두 개를 동시에 물어볼 수 있잖아요. 연결되는 영향을 주는 그걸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손익계산서상의 수익금액이 이렇게 있을 거고, 만약에 데이터가 없으면 여기 요걸 입력을 해서 입력을 하되, 요거 한번 보죠. 요거는 두 개 매출이 있을 거고, 부산물 매출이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머릿속에 간출해야 될 부분이 수익금액 조정 명세표에서 요 두 개 치고 두 개만 딱 치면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해볼까요? 예, 이제 수탁사가 판매했지만 전자세금 계산서를 미발급하고 당사에 통보되지 않은 제품 매출이 팔십만 원이 뭐죠? 예, 팔십만 원이 있으면 확인하였다. 그리고 이제 매출 관련 대응 원가는 사십이고 기말직 재고로 집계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 매출 누락과 관련해서 부가가치세 및 가산세는 고려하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가산세는 고려. 여기에서 부가가치세 관련 가산세 이런 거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죠? 여기 영향을 주는 것만 해보세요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알아야 될 점은, 그럼 이 요렇게 누락한 이 매출에 대해서 뭐 수정 신고를 했다는 말이 있습니까? 없다, 그죠? 그러니까 없으니까 느낌이 어떻게 돼요? 아, 요거는 나중에 차이가 나는 거니까 금액을 먼저 입력을 해야 되겠다는 느낌이 좀 올 거다, 그죠? 뭐 그런 걸 좀 암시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조정후로 넘어가서 뭐예요? 조정후 넘어갔을 때 요 금액에서 여기, 그러니까 제품 매출이 여기 제품 매출, 그러면 요 금액이 팔십을 올리면 삼십오억 팔십만 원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삼억 원을 뺀 나머지가 뭐 국내 매출 치고 나머지 튕겨내고 이렇게 한다는 느낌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 제조를 위해서 판매 장려금과 어, 판매 장려금을 다음과 같이 지급하고 우리가 부가세 신고는 적정하게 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요거는 뭐가 될까요? 우리 간주공급에 보면 사업성 증여 있죠. 매입세 공제 받은 재화를 사업적으로 뭐야? 공짜로 주버리면, 현물접대비를 얘기하는데 주버리면 요거는 매입세 공제 효과를 토해내는 규정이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이제 간주공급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거는 신고했다, 그죠?
브이에이티에 요거에서 적절하게 부가신고에 신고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신고했으면 얼마를 신고했겠습니까? 당연히 이거 시가니까 사백에 대해서 신고를 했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부가세 예수금이 뭐야? 사십이 되고 이렇게 회계처리 됐겠죠. 그죠? 그러면 그 차이를 뭐야? 요 과표는 이렇다. 만약에 없다라면 요걸 입력해서, 그죠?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 답을 보면 두 개를, 그죠? 우리가 세무조정 하겠죠. 그죠? 하루에 나중에 뭐야? 조정호에 가서 이렇게 차이 나는 금액을 뭐야? 이렇게 매출 누락하고 차이를 조정하면 될 건데 한번 직접 입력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팔십육 회니까 함양, 한양전기 바꿔서 여기 조정 후, 아니, 수익금액 조정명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해야 될 부분, 수익금액 조정명세표 갑니다. 아무것도 없나요? 그러면 해보, 해보라 하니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번 우리 했던 거 어제 되게 많이 했죠? 그럼 펑션 기사에서 제품 매출부터 해서 삼십오억 있죠? 맞는지 확인하고 이거 내고 또 제품 매출, 또 펑션 기사에서 밑에 상품 매출 탭 이십사억 오천 이렇게 이렇게 안 치셨죠, 그죠? 두 번째 보면은 영업의 잡익은 없지 않습니까? 그건 무시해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진행, 진행률에 의한 게 아니니까 기타 수익금액에 가서 여기 지금 사백사 번 번호를 치라고 했죠? 그 다음에 수익금액의 근거는 팔십, 그 대형원가, 그죠? 여기 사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딱 해서 됐죠? 그 다음에 뭐야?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세무조정 하죠. 조정 등록해서 어제 되게 이제 많이 해봤죠. 그죠? 매출 누락 이렇게 치면 처음에 외상 매출금 누락이 나오니까 누락이 되고 팔십만 이렇게 되죠? 그죠? 좀 빠르다는 분이 있어서 제가 좀 천천히 좀 속도를 약간만, 약간 속도를, 어, 그래서 중급을 할 거예요. 어떻게. 매출 원가 이렇게 치면 여기, 여기 키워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봐서 이렇게 사십 이렇게 치면 사십 이렇게 치고죠. 이렇게 정형화된 거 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종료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가서 확인해 보면 자동적으로 뭐예요? 팔십이 될 거고, 그럼 요 금액이 우리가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럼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표는요? 조정 후는 요 금액을 맞춰야 되죠. 오구공오 여기가 오구공오 팔공공 요 금액이 조정 후, 그죠? 수익금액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요 금액이 이제 거기에 반영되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보자, 그죠? 음, 그래서 요거 나가요. 나가 저장했죠, 그죠? 저장을 하고 저장이 완료됐다. 저장 안 하면 빠져버려요, 금액이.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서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조정 후 수익금액 가는 거예요. 이렇게 딱 간 후에 여기서 있죠. 제일 처음에 불러오기를 해줘. 여기 저장이 저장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러오기를 하면 여기 있는 정보가 이렇게 딱 불러와진다고요. 불러와지죠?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코드를 보고 제품 코드는 여기가 맞고 두 번째 코드가 상품 매출이니까 오공삼공공칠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 금액을 일단 맞추고요. 그 다음에 알아야 될 점이 바로 여기에 제품 코드에는 삼억 원이 뭐예요? 삼 빠지니까 수출이 됐으니까 여기 삼억을 빼면은 어, 삼십이억, 그죠? 삼이공공팔, 삼이공공팔공공. 그러면 삼억 원이 이쪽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스페이스바 누르면 영이 되고 엔터를 치면요. 이렇게 이제 삼억 원이 이쪽으로 팅고 내에서 딱 맞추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도 몇 번 하면 또 익숙해져요. 처음에는 막 더하고 빼고 하니까 좀 복잡했는데 뭐든지 뭐 좀 하다 보면 좀 그죠? 익숙해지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 가보시면 지금 보면 우리 차액이 얼마 있어요? 지금 전혀 조정 후 금액이 여기 안 있죠. 그죠? 없다고 하면 여기 딱 클릭해서 있죠. 항상 조정 후 금액을 확인해 봐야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없, 없으면 오구공오, 오구공오, 팔공공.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삼백이십이 뭐예요? 이제 부족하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아마 실제 데이터는 요 정보는 있을 거라고 이러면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없으면 어떻게 돼요? 실제 데이터는 아마 조정 후 수익 금액이 이렇게 딱, 그죠? 자동으로 저장돼 있을 건데 만약에 없더라도 좋아요. 없더라도 우리는 뭐야? 확인해 볼 수 있어야 되죠. 여기에 없었던 해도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직접 확인해서 입력을 하든지 해서, 그죠? 이거를 해결할 능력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다 했어요. 그럼 우리는 지금 뭘 하면 되겠습니까? 삼백이십 플러스가 지금 있잖아요. 예, 지금 차이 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어지는 정보는 처음에 우리가 봤을 때 처음에 매출 누락한 거 있잖아요. 매출 누락 팔십만 원은 전혀 신고를 한 적이 없잖아요. 그럼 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뭐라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신고를 한 거라면 플러스 요금만 하면 되죠. 그럼 매출 누락에 딱 봐요. 지금 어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진행률은요. 매출 누락이지만 여기, 여기 가고, 그죠? 공사 수익은 여기 가고, 차이가 여기 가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매출 누락은 여기 가죠. 팔십만 원 신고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여기 가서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팔십만 원 이렇게 칩니다.
입력했죠, 그죠? 한 건 딱 입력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우리가 제시하는 자료에 보니까 간주공급이 있지 않습니까? 간주공급에 사업상 정의가 있을 거고, 이 사업상 정의는 당연히 뭐예요? 신고한 내역이지 않습니까? 이제 원가하고 시가가 있으면요, 시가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시가가 얼마입니까? 찾아보니까 사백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업상 정의에 딱 가서 클릭하고 사백은 신고한 거잖아요. 플러스 사백을 치시면요, 엔터를 치면 정확하게 이 부분이 매칭이 되면서 이 차액을 소명했다, 그죠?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내가 정확하게 맞췄다는 걸 내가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만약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제 저장을 하고 빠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부분 점수 없어요?
있어요. 앞에 세무조정 두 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 이렇게 되는 거, 요쪽에 배분제 세무조정 두 개 한 걸 무조건 뭐예요? 이 점이라고 보면 돼요. 그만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무조건 세무조정은 그죠? 먼저 뭐야? 골라 먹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해놓고 스타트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세무조정 할 때 보면 대부분 다 그렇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바쁘다 보면 그런 것들을 까먹을 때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습관 자체가 득점이 되게끔 해야 돼요. 착착, 그죠? 그래서 이것도 부분 점수가 있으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나눠져 있고, 그죠? 전체적인 연결할 수 있는 문제죠. 대개 문제도 쉬웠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럼 팔십육 회 여러분들 합격률이 좀 굉장히 뭐예요? 좀 높겠죠, 그죠? 학, 팔십육 회 합격률이 뭐예요? 지금 문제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라면. 그러니까 팔십육 회 합격률이 되게 쉬워야 될 거 아니에요. 합격률이. 합격률이 되게 높아요. 어, 어. 몇 프로인지 볼게요. 몇 프로쯤 되겠습니까?
음,
어?
뭐, 십,
칠 점 오라고요? 아, 십 점 오라고요?
음,
어, 팔십육 회 십 점 오잖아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려는 부분이 법인세 합격률, 법인세의 난이도랑 이 합격률은 다르다고요. 법인세는 지금 느낌에 이런 법인세 정도의 느낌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예요. 즉 합격률이 그저 이 정도로 쉬웠다는 정도의 문제를 냈을 때 십 퍼센트라면 그저 다른 재무회랄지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어려운 거 보세요. 이게 팔십오 에 가봐도 뭐예요? 삼 점 칠 퍼센트지만 뭐예요? 실제 법인세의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걸 통해서 뭘 알 수 있을까요? 뭘 알 수 있냐면 아무리 어렵더라도 법인세부터 먼저 정복을 해놓으면 그죠? 먼저 풀어가지고 득점이 되면 어느 정도 합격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맞죠? 그러니까 어렵다고 재무회계가 쉬울 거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려울수록 뭐예요? 우리가 그죠? 어렵다는 과목을 쉽게 내는 경향이 있으니까 법인세는 어렵지 않으니까 꾸준하게 연습을 하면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두 개의 그죠? 우리 실기적 개념 두 개 해봤습니다.